샬롬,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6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마태복음 11장 이 말씀의 배경을 잠깐 살펴보기 원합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습니다. 왜 옥에 갇혔습니까? 자기의 제수와 결혼한 헤롯 왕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책망했기 때문에 요한은 옥에 갇혔습니다. 이 옥에 갇혔던 요한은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마태복음 11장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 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주의 길을 예비하며 주의 길을 선포했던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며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된 현장에 실제적으로 있었던 그 당사자인 세례 요한이 어째서 이런 질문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마태복음 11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무슨 말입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듣고 나서 의문을 가졌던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는가? 왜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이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내용을 생각해 보면 왜 이러한 의문을 가졌는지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12절에서 이러한 말을 선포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선포하고 기대했던 메시아가 심판하는 메시아로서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을, 그러한 사역을 하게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작 보여주셨던 행적은 무엇입니까? 병들고 마음이 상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시고 죄인과 세리를 맞이하여서 함께 식사를 나누시는 한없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되자 세례 요한은 자신이 선포했던 메시아의 모습, 자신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다르게 되자 예수님이 정말로 메시아가 맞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오면서 이 세례 요한과 마찬가지로 제가 기대하고 원했던 예수님의 모습, 그리스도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계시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이루어 주셔야 하는 것인가 아닌가란 그러한 생각을 가졌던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생각과 뜻대로 내가 원했던 모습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으면 세례 요한처럼 의심하고 심지어는 원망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진짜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고 기대하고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꿈과 기대와 간구들이 이루어지는 그것을 들어주는 예수님을 바라고 있습니까? 내 기대 속에 갇혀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는 그 예수를 온전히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 진짜 예수를 바라보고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베푸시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귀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